좌병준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5일 화요일입니다. 레위기 10장 1절에서 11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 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오늘 본문은 어제 감격과 감동을 다 날려버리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론과 함께 제사장으로 세워진 두 아들이 여호와께 분향하다가, 그러니까 향을 드리다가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1절 후반부부터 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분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대체 아답과 아비후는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고 말았을까요? 함부로 하나님을 대하며 행했기 때문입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은 최초의 제사장으로 위임받으며 7일간 제사장의 직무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교육받았습니다. 그것이 레위기 8장 35절에 있습니다. 너희는 7주야를 회막문에 머물면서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키라. 그리하면 사망을 면하리라. 그리고 다음 구절 36절에는 그들이 말씀하신 대로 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님께서 직접 당부하신 제사장 일을 함부로 여기고 대충 행하다 하나님의 경고처럼 사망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여호와를 섬기던 제사장의 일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제사가 중요한 고대 사회이지만 수많은 사람 앞에서 웅장한 장관을 연출하지도 않습니다. 사람에게 인기와 명예를 얻는다고 생각하면 정말 초라하고 대충 해도 상관없는 일들이었습니다. 회막이라는 작은 텐트 안에서 하나님께서만 아시게 은밀하게 치러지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답과 아비후는 제사장의 일을 대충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에 대해 함부로 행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누가 오늘날 제사장입니까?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제사장입니다. 우리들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며 세상의 그리스도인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보게 하는 삶이 우리의 역할이며 주어진 책임입니다. 다 알겠지만 이렇게 우리가 감당해야 할 그리스도인의 역할도 세상의 인기와 성공으로 따지면 별 볼 일 없고 대충 해도 상관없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 초라한 일을 하나님 앞에서 묵묵하게 그리고 충성되게 사는 삶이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을 어떻게 대하며 사는지를 알려줍니다. 3절 말씀으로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두 여호와를 존중하는 삶을 살아 하나님께 멸시받는 자 아닌 하나님께 존중받는 삶이 되길 축원합니다. 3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아멘.
화요일 교우들의 가정을 위한 기도. 각 가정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모, 자녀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부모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게 하옵소서. 가족들의 건강과 생업을 윤택하게 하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주께 받은 것으로 이웃을 돕고 나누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미워했고 우리의 캄캄한 마음이 그를 몰랐으며
우리의 무지한 채찍질로 그를 내리쳤고 우리의 악독한 혀가 그를 정죄했으며 우리의 폭력의 손길이 그 목 멍들게 때렸으며 살인자의 본받아 우리는 그를 찔렀소.
우리의 어두운 눈이 그를 미워했고 우리의 캄캄한 마음이 그를 몰랐으며
우리의 무지한 채찍질로 그를 내리쳤고 우리의 악독한 혀가 그를 정죄했으며
우리의 어두운 눈이 그를 미워했고 우리의 캄캄한 마음이 그를 몰랐으며
우리의 무지한 채찍질로 그를 내리셨고 우리의 악독한 혀가 그를 정죄했으며 우리의 폭력의 손길이 그 몸 때렸으며 살인자의 본받아 우리는 그를 찔렀소. 우리는 그를 죽였지만 우리는 그를 죽였지만 그는 살아나셨고 악함을, 우리의 악함을, 우리의 악함을 벗기셨소.